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이혼은 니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거든? 남편이 아침부터 이혼하자고 하네요. 라는 제목으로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남편이랑 애들 사탕 문제로 시작된 얘기가 남편 입에서 이혼 얘기까지 나와서 속상한 마음에 집에 있기 답답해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다섯 살짜리 딸 쌍둥이 키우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디자인실 소속에 있고 회사에서 배려해 주셔서 단축 근무하고 있습니다. 양가 부모님 다 지방에 사셔서 지원받기 힘든 상황이고 몇 달에 한 번씩 터지는 최악의 경우 수족구, 독감, 어린이집 방학엔 친정 엄마께 며칠 부탁드려 한 번씩 올라와 봐주십니다. 시댁은 아버님 모텔 혼자 운영하시고 어머님은 의류 매장 운영하셔서 우리 애들 한번 봐주실 수 없는 상황이고요. 남편은 일곱 시 출근해서 아이들 등원 하원 제가 맡아서 시키고 있고 디자인 부서다 보니 일이 많아 애들 어린이집 하원 마지막 시간까지 일해야 하는 상황이라 퇴근은 항상 뛰어다니곤 합니다. 하원 후 애들 데리고 집 근처 도서관 가거나 시장 갔다 오기도 하고 놀이터에서 한 시간 정도 놀게 하고 들어오곤 합니다. 그러면 보통 여섯 시는 금방 넘깁니다. 짐 풀고 저녁 준비하면서 잠시 애들 티비 틀어주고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쯤 함께 밥 먹고 애들 씻깁니다. 남편은 보통 일곱 시 오십 분쯤 집에 오고 함께 저녁 먹으면 설거지는 남편이 합니다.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특히 목요일은 무조건 회식을 하고 그날은 저도 힘들어서 짜장라면 먹거나 볶음밥 아님 배달음식 먹습니다. 사실 목요일이 제일 힘들고 피곤한 날이거든요. 이 일에서 삼 일에 한 번씩 빨래는 애들 거 제 거 함께 돌리고 남편 옷은 따로 돌려요. 담배 펴서 남편 옷은 자기가 돌려서 입어요. 남편 옷 같은 건 제가 신경 안 씁니다. 그렇게 애들 씻기고 나면 어린이집에서 내준 학습지 숙제 봐주는데 제일 피곤이 한계점에 오는 때라 애들이 장난치고 공부 잘 안 따라와 줄 때 제가 소리를 많이 지릅니다. 고쳐야 하는데요. 애들 학습지 다 풀고 나면 같이 데리고 재웁니다. 남편이 코를 많이 골고 애들도 저랑 함께 잔 지 오래라 각방 쓴 지 꽤 되네요. 자기 전 남편은 유튜브 보다가 잠드는 것 같습니다. 그게 보통 열한 시 정도 되는데 서로 특별한 대화도 없고 거의 위의 내용처럼 하루 보내다 지쳐 잠듭니다. 그러다 새벽 두 시에서 세 시쯤 깹니다. 인터넷 보고 티비 조금 틀어놓고 깨있다가 네 시 반쯤 자고 다시 일곱 시 이십 분 기상. 이게 제 일과입니다.
남편은 영업직이라 근무 시간이 자유로운 편이에요. 대신 전화로만 진행해도 되는 상황이 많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집에서 두세 시간 있다가 가는 편이 많습니다. 그럼 집에서 청소기 돌리기도 하고 빨래도 가끔 돌립니다. 남편도 집에서 집안일, 애들 나 몰라라 하는 건 아니고요. 주말에 가끔 애들 데리고 키즈카페 가주곤 했으니까요. 근데 밥은 절대 안 하고요. 요리라 해봤자 라면 정도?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두 가지 다 병행하다 보니 저도 힘들어서 쉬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제 발로 건강원 찾아가 먹기 고역스러워도 좋으니 기운나게 하는 약 좀 지어 먹고 싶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저는 아프면 안 되니까요. 남편은 좀 나가서 친구도 만나고 영화도 보라고 하는데 그것도 에너지가 있어야 할 수 있죠. 나갈 엄두가 안 나 친구 안 만난 지 몇 달 되었네요. 남편이 그러다 친구 다 떨어져 나간다고 하는데 그냥 나가서 에너지 쏟고 싶지 않더라고요. 죽은 듯 쉬고 싶을 뿐이에요. 근데 육체적인 힘듦보다 더 힘든 정신적인 힘듦인 것 같아요. 갈수록 무뚝뚝해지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꼬투리 잡아 일이 커져서 며칠 동안 냉정 상태로 지내다 보면 정말 이대로 교통사고나 병에 걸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문제는 그 스트레스가 애들한테 옮겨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힘들다 보니 말이 곱게 나올 리 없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아이들에게 화내고 소리치고 죄책감 느껴 괴로워지고 마음 다시 잡고 이게 무한 반복이에요. 힘들어 곪아 터지면 남편한테 울부짖으며 말해요. 요즘 많이 힘들지? 힘내. 고마워. 이런 말 한마디면 난 다시 힘내서 열심히 살 수 있다고. 근데 남편은 자기도 힘들대요. 맨날 제가 우는 소리만 한다고 빈말로라도 절대 말 안 해줍니다. 여자로서 어찌 보면 참 치욕이죠. 근데 제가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 발버둥 치는데 제 자신이 자꾸 억세지고 화가 쌓이는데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진지한 얘기해보려고 맥주도 몇 개 사놨는데 그게 몇 달째 냉장고에 그대로 있어요. 그냥 껍데기랑 사는 것 같아요. 이혼이란 게 입안에서 맴돌아도 애들 생각하면 내가 달라지면 내가 좀 더 양보하고 포옹하면 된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해도 또 순간 제 자신이 너무 억울하고 속상하고 솔직히 민감한 얘길지 모르겠는데 어머님 아버님 저렇게 일하고 계셨어도 아들 장가갈 때 천만 원 정도 지원해주고 남편도 저랑 비슷하게 이삼천만 원, 저도 그동안 일해서 번 돈 삼천만 원 정도 모아 친정손 하나 안 벌리고 시작했습니다.
신혼 초엔 남편이 집 못해와서 월세부터 시작했고 그것 때문에 자격지심이 심했어요. 아무것도 아닌 일, 뭐 예로 들면 동치미란 종편만 틀어놔도 정색할 정도라 그런 돈에 민감한 얘기 하지도 않았고 그 후론 원망이나 시댁에 바라는 것도 없었고요. 저는 미대 나오다 보니 시집 잘 간 애들도 많았어요. 시댁에서 해준 집에서 남들보다 좀 더 여유 있게 시작한 애들도 많았고요. 지금 대출받긴 했지만 서울에 서른두 평 아파트도 매매해서 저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잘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럴 줄 알았다면 결혼 같은 거 안 했을 텐데 너무 후회되고 또 후회됩니다. 저번 주 내내 냉전이다가 이번 주 목요일에 조금씩 풀렸는데 오늘 아침 남편이 애들 주려고 사놓은 루즈 사탕을 애들이 냉장고 열어보다가 아침부터 사탕 빨고 있더라고요. 남편 왈, 에휴, 또 냉장고는 열어봐서 사탕을 먹냐? 라고 화내고 있길래 제가 발단을 만들지 말아야지 오빤 왜 힘들다면서 자꾸 원인 제공을 하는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왜 말을 그렇게 하냐며 화를 냈고 저도 참을 수 없어. 오빠는 그냥 알았다란 말 한마디면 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일을 크게 만드냐고, 왜 일을 만들어서 끝장을 보려고 하냐고 맞받아쳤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너같이 말 툭툭 하는 애랑은 정말 못 살겠다. 이혼하자. 그러더라고요. 하, 그만 살자란 말은 몇 번씩 한 번씩 했지만 이혼이란 말은 처음 들었어요. 그냥 담담하더라고요. 그 말 듣고도요. 네, 살고 싶지 않아요. 우리 집이 십삼 층인데 저도 모르게 계속 창문 보고 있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나른하네요. 엄마는 저보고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라고 하시네요. 저를 위해서요. 제 자신을 위해서요. 그리고 제게 미안하다고 하시네요. 옆에 있어줘야 하는데 그러질 못해서 미안하다고 우셨어요. 변해가는 제가 싫고 사실 어떻게 풀고 싶은 마음도 이제 안 생기고 오늘도 그래요. 지금 애들 욕실에 있어서 글을 오래 못 쓰겠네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말이죠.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제보가 있으시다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